안녕하세요 여러분, 공모주식 마사지맨 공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에이치피에스피 다들 잘 파셨는가요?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그 이유는 설명드릴게요. 오늘 에이치피에스피 성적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 장 초반에 파셨던 분들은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을 것 같아요. 시가 5만원 더블로 시작했죠. 예상했던 대로. 그리고 고가는 여러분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건데 따상까지 한번 순간적으로 갔었어요. 이때 파신 분 정말 대단하다. 거의 대부분이 아마 컴퓨터 매크로가 이제 팔고 아마 인간들이 판 경우는 약간 아주 약간 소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65,000원에 파신 분들 저한테 제보 좀 해주세요. 축하해 드릴게요. 오늘 최종적으로는 결국에 한 43,000원 정도에 끝났는데요. 오늘 보시면 외국인이 93,000주 팔았고 기관이 17,000주 팔았고 개인이 89,000주 순매수했습니다. 상장 당일날 당연한 매수매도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싶고, 특히 외국인이 엄청나게 때려버린 게 눈에 보이네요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89,000주 거기에 저도 들어가 있다는 거. 여러분 맞습니다. 저도 유혹을 못 이기고 장 초반에 들어가 버렸네요. 여러분 그 설명 드릴게요. 이게 청약받은 10주고요. 이게 제가 추가로 들어간 344만원 추가로 들어갔거든요. 10주는 워낙 싸게 공모주를 받았기 때문에 25,000원에 받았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약간이나 올랐기 때문에 한 73% 수익, 한 20만원 수익이고요. 근데 한 340만원 제가 장 초반에 이게 떨어지니까 단타로 들어갔던 물량은 26만 2,158원 손해다. 결국에는 이렇게 정산해 보면 마이너스 한 10만원 정도 지금 푸고 있는 상황이네요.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맞습니다 여러분. 저 물렸어요 여러분. 왜 물렸냐? 여기에 유통가능 물량이 오늘 한 160만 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 보통 이제 상장일날 거래량 보면 한 500만 주 터지는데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적게 터졌네요. 한 400만 주도 안 돼버리니까 5만원이니까 좀 가격이 비싸서 그랬나? 많이들 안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 초반에 거래량 160만 주 넘으면 내가 원하던 가격이 오겠구나 그래가지고 단타로 들어갔는데 항상 그렇듯이 단타로 들어가면 물리기밖에 더 하겠어요 여러분. 저도 그대로 물려버렸습니다 지금. 그러면 주가 월요일날 어떻게 될까? 여러분 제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알면은 제가 물렸겠습니까 여러분? 말이 안 되죠. 그러나 월요일날 또 건강한 흐름을 기대한다. 그런 식으로 저도 위로하고 혹시 못 파신 분 있으면 그분도 같이 위로해 드리고 싶어요. 제 포트폴리오에 좀 애가싱으로 좀 장기 투자, 강제적 비자발적 장기 투자가 되지 않을까 좀 우려하면서 어쩔 수 있겠습니까? 그냥 한번 들고 와 보는 거죠 여러분. 여러분 disclaimer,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라고 하면서 제가 매수해 버렸죠. 제 꾀에 제가 당해버렸습니다. 여러분 공마와 함께하는 공모주식앤 재테크, 오늘은 에이치피에스피 기분 좋게 매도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저같이 좀 물려가지고 가슴 아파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끙끙 앓다가 이제 다시 일어나가지고 좀 사회생활도 하고 그러고 있거든요. 급속 우울증이 좀 올려 그러는데 같이 극복해 내시게요 여러분. 또 월요일날 또 오르지 않습니까? 물론 이제 또 마음속에 비관론이 싹 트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폭락할 것이다 이런 안 좋은 마음이 또 한편은 들지만 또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번 가져가 보려고요 여러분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.